사학의 자율성을 훼손하는 사학법 개정안 추진으로 위기를 맞은 기독교 사립학교 법인들이 연합체를 출범하고 본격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배달 음식과 택배 주문이 크게 늘면서 일회용품 사용량도 급증했습니다. 굿티비가 새롭게 선보인 생방송 기도 프로그램 달리다굼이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 속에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미래목회포럼이 정기 포럼을 열고 한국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을 모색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사립학교법 개정안을 보면 법인 이사회 구성이나 교육과정 편성, 교사 임용 등에 있어 학교의 자율성이 제한되는데요. 특히 기독사학의 경우 건학 이념까지 훼손될 수 있어 우려가 큽니다.
이런 가운데 기독사학 법인들이 백삼십오 년 만에 연합체를 출범하고 본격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최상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예담학원, 한동학원, 영훈학원 등 기독교 사립학교 법인 이사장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사학법인 미션 네트워크 출범을 위한 모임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기독교 사립학교 법인들은 기독교 학교의 존립과 발전을 위한 연대의 필요성이 크다고 보고 기독사학 법인들의 연합체를 출범했습니다. 미션 네트워크에 따르면 기독교 사학 법인들이 모여 연합체를 구성한 건 기독교 학교 백삼십오 년 역사상 처음입니다. 법인들은 정부의 사학 공영화 정책으로 기독사학의 존립 기반이 흔들리고 있다며 발전적인 정책과 대안을 제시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기독교 학교들은 국회의 사학법 개정 움직임과 관련해 대응을 해왔습니다. 사학법 개정안에 포함된 정부가 임명하는 개방이사 비중 확대, 학교장 임용권 제한 등이 사립학교의 인사권과 자율성은 물론 건학 이념마저 훼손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건학 이념대로 학교를 운영할 수 있는 법인을 구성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무너지고 어, 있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가장 지금 사립학교의 위기 가운데도 특별히 저는 종교계 사립학교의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기독사학 법인들은 국회의 사학법 개정 추진에 조직적으로 대응하고 기독교 학교 정상화를 위해 연대에 나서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경영과 행정, 관련법 등 기독교 사학에 대한 종합적인 연구를 진행하고 사립학교 유관단체와 교육계, 법조계 등과의 협력 방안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여러 앞서 말씀드린 사역들이 이루어지면 여러 법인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문제들도 함께 나누고 또 컨설팅도 해주고 또 이사로 또 혹은 이사장으로서 어떻게 이 법인을 이끌고 나가야 될지 그런 오리엔테이션부터 시작해서 서로 돕는.
이 사학법인 네트워크가 오늘 출발해서부터 이 사학법인의 정체성을 살리는데 크게 이바지하는 그런 좋은 되면 좋겠습니다.
미션 네트워크는 서울시 교육청의 허가를 받아 사단법인을 설립하면 오는 오월 창립총회를 개최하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최상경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배달 음식과 택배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회용품 사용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코로나십구 이후 이른바 쓰레기 대란이 역습할 수 있어 우려됩니다. 자세한 내용 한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배달 음식을 시키자 플라스틱 용기에 음식이 포장돼 나옵니다. 음식 가짓수가 많을수록 일회용품도 늘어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배달 음식 거래액은 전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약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대면 활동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플라스틱 폐기물도 크게 늘었다는 겁니다. 환경부 자료를 보면 지난해 공공선별시설에서 처리한 플라스틱 폐기물은 구백이십삼 톤으로 전년 대비 십팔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반면 폐플라스틱의 재활용률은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어, 지금 현재로서는 전 세계적으로는 구 퍼센트만 재활용이 되는데 나머지는 그냥 쓰레기로 남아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재활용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질 재활용률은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방역 필수품으로 꼽히는 마스크에도 플라스틱이 포함돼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마스크는 약 십육억 칠천만 장입니다. 하지만 폐마스크 재활용은 여전히 금지되고 있습니다. 마스크나 배달용기 등 플라스틱이 썩는 데 걸리는 시간은 최소 사백 년. 코로나십구 이후 쓰레기 대란이 또다시 사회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 겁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플라스틱 폐기물을 이천이십 년 대비 이십 퍼센트 줄이겠다고 선언했고, 기업에서는 투명 페트병을 활용한 제품을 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자체에서도 페트병과 비닐을 분리해 수거하는 등 자원 재활용률을 높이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이후 생활 폐기물 감량이 매우 중요한 과제로 부각된 만큼 시민들의 동참이 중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GOODTV NEWS 한혜인입니다.
지난 구일 시작한 굿티비 생방송 기도 프로그램 달리다굼이 첫 주 방송을 마쳤습니다. 육십 분간의 생방송 내내 안타까운 사연들을 가진 시청자들의 연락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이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굿티비가 새롭게 선보인 달리다굼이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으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달리다굼은 실시간으로 성도의 고민을 듣고 함께 기도하는 생방송 프로그램입니다. 구일 첫 방송 이후 신앙 문제와 육신의 질병 등 각자 겪는 어려움으로 기도를 요청해오는 연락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십일 사 회차 방송에서는 십 년째 뇌사 상태에 빠진 손자 사연이 소개돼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큰 수영장이 아니고 아파트 안에 있는 수영장인데요.
저런 저런 음.
예, 그래가지고 한 뭐, 한 오 분 간격도 안 되는데 완전히 그 뇌에 물이 들어가서 이제 희망이 없다고 병원에서.
아,
이날 진행을 맡은 다일공동체 대표 최일도 목사는 사연을 나눈 성도들에게 진심 어린 공감과 위로를 전했습니다. 진행자와 시청자 모두 치유와 회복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기적만을 바라고 기다려온 세월, 한 달, 두 달도 아니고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십 년입니다. 하나님, 이 가족들의 애끓는 기도, 간절한 기도 들으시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날 방송에선 굿티비 천사교회로 선정돼 큰 힘을 얻었다는 국제방역사업단 손병찬 목사의 사연도 소개됐습니다. 굿티비 천사교회는 굿티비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교회를 돕기 위해 지난해 시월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손 목사는 지역사회를 위한 방역사역이 굿티비에 보도되면서 여기저기서 온정의 손길이 이어졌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렇죠. 그 주위에서 방송을 또 보고 저한테 연락을 하고 어, 그 지역마다 방역 봉사단들이 많이 조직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네.
기적을 이루는 기도 생방송 달리다굼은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세 시에 시청자들을 찾아갑니다. 상담이나 중보기도가 필요한 시청자는 국번 없이 일오이이 오이이일로 전화하거나 굿티비 홈페이지를 통해 사연을 신청하면 됩니다. GOODTV NEWS 이정은입니다.
미래목회포럼이 정기포럼을 열고 한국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세계 기독교계의 거목 고 존 스토트 목사의 사역과 천구백칠십사 년 제일 차 세계복음화 국제대회에서 발표된 로잔 언약을 조명하면서 복음주의를 통한 한국교회 회복 방안을 공유했습니다. 또 복음 증거와 사회 참여의 균형을 강조하며 한국교회가 복음적 연대를 이뤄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발제를 맡은 지구촌교회 최성은 담임 목사는 존 스토트 목사는 복음을 강조했지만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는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균형적인 방향을 제시했다며 기독교는 가장 성경적이면서 가장 동시대적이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현재 적용 중인 거리두기 단계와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가 유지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지난 일주일간 하루 평균 국내 확진자 수가 사백여 명을 넘어서는 등 확산 위험이 커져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적용 중인 수도권 이 단계, 비수도권 일 점 오 단계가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이 주간 연장됩니다. 정부는 이와 함께 최근 집단 감염이 발생한 목욕장업에 대한 관리 강화를 위해 수도권의 목욕장업은 저녁 열 시까지 영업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엘에이치 직원들의 투기 의혹과 관련해 땅 매수에 활용된 대규모 대출의 과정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십이일 부동산 시장 점검 관계장관 회의에서 이번 엘에이치 투기 사건은 은행권의 특정 지점에서 대규모 대출이 집단으로 그리고 집중적으로 이뤄졌기에 가능했다며 대출 과정상 불법 부당은 없었는지 등에 대해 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홍 부총리는 금융감독원 등 감독기관의 그 프로세스를 철저히 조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인터넷 쇼핑몰 쿠팡이 십이일 뉴욕 증시에 상장했습니다. 거래 첫날 공모가 삼십오 달러를 사십 점 칠 퍼센트 웃돈 사십구 점 이오 달러의 거래를 마감하면서 미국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시장 공개 주식은 모두 일억 삼천만 주로 올해 미국 내 기업 공개업체 가운데 최대 규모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쿠팡을 이천십 년 한국계 미국인 김범석이 창업해 당일 배송, 다음 날 배송으로 두각을 나타낸 한국 최대의 이커머스 회사라고 소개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불법 출국금지 의혹 사건을 검찰에 다시 이첩하기로 했습니다. 김진욱 공수처장은 공수처법 취지를 보면 공수처가 직접 수사하는 게 원칙인 사건이지만 검사와 수사관 선발에 삼 주에서 사 주 이상 시간이 걸릴 수 있어 수사에 전념할 현실적인 여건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다만 공수처 검사 선발이 완료된 뒤 사건을 다시 공수처로 가져와서 직접 재판에 넘길 가능성은 열려 있다며 이르면 다음 주 검찰, 경찰과 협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여야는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과 관련한 추가 경정 예산안을 본회의에서 최대한 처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홍정민, 국민의힘 배현진 원내대변인은 양당 원내대표가 오는 십팔 일 예결특위에서 종합정책 질의를 하고 예결소위를 거쳐 이십사 일 본회의에서는 추경을 최대한 처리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에서는 정부가 제출한 추경안에 문제가 많다며 세금 낭비성 일자리 사업 예산 등을 중심으로 대폭 삭감한다는 입장이어서 논의 과정에선 격론이 예상됩니다.
방탄소년단이 지난해 세계 음악시장에서 앨범 일, 이 위를 모두 휩쓸었습니다. 국제음반산업협회는 지난해 이월 발매한 방탄소년단의 정규 사 집이 이천이십 글로벌 All Format 차트와 글로벌 앨범 세일즈 차트에서 모두 정상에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 위켄드의 After Hours를 포함해 빌리 아일리시, 해리 스타일스 등 쟁쟁한 팝스타들을 제친 겁니다. 방탄소년단은 이로써 글로벌 아티스트 차트에서 비영어권 가수 가운데 최초로 일 위에 오른 데 이어 세계 차트를 석권했습니다. GOODTV NEWS 진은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일본 정부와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의 관계가 응고지 오콘조 이웨알라 사무총장 취임을 계기로 밀월 수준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일본 정부는 유력 후보였던 한국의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을 견제하기 위해 오콘조 이웨알라 사무총장을 지지한 바 있습니다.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오콘조 이웨알라 더블유티오 신임 사무총장과 첫 전화회담을 갖고 더블유티오 개혁 등에 긴밀히 협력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전문가들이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에 따른 오염수를 태평양에 방출하려는 일본의 움직임에 수용 가능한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성명을 통해 후쿠시마 제일 원전에 남아있는 오염수는 환경과 인권에 중대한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며 이같이 지적했습니다. 유엔은 성명에서 일본 정부가 주장하는 처리수란 용어 대신 오염수라고 적시했으며 해당 내용을 담은 서한을 일본 당국에 전달했습니다. 시리아 내전이 십 년째 이어지면서 시리아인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시리아 인권관측소에 따르면 내전 발발 이후 현재까지 약 삼십팔만 명의 민간인이 목숨을 잃었고 난민은 약 천이백만 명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비전은 십 년간 전쟁 비용으로 약 천삼백오십조 원이 든 것으로 추산했으며 세이브 더 칠드런은 시리아 어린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기아에 시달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시리아 학교 삼분의 일은 폐허가 되거나 무장 세력의 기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한국과 일본, 싱가포르, 이스라엘 등 유럽연합의 칠 개국에 대한 여행 제한을 완화합니다. 프랑스 외교부는 성명을 통해 해당 국가 여행을 규제할 이유가 더 필요하지 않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다만 출발 일흔두 시간 전에 받은 유전자 증폭 피씨알 검사가 음성이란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프랑스 정부는 지난 일월 삼십일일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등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모든 비필수 여행을 금지해왔습니다. 넷플릭스가 비밀번호를 공유해 몰래 시청하는 이용자들에 대한 단속에 나섭니다. 미국 씨엔비씨 등 현지 언론은 넷플릭스가 자사 콘텐츠의 무단 시청을 막기 위해 본인 계정 확인 기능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넷플릭스 미가입자가 유료 가입자인 지인의 계정 비밀번호를 이용해 넷플릭스 콘텐츠를 즐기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현재 넷플릭스는 프리미엄 요금제를 사용할 경우 가족과 동거인에 한해 네 명까지 동시 접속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차진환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천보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기독교연합회와 시민단체, 법조인 등이 소속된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도민연합이 예배의 자유를 회복하고 차별금지 법안을 즉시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도민연합은 한국교회는 예배 회복을 선언하고 자율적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강조하는 한편 동성 간 성행위와 성별 변경 행위를 반대할 자유를 박탈하는 차별금지법 제정을 규탄했습니다. 예장합동총회 이슬람대책위원회가 전문위원 위촉식과 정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위촉식에서는 마흔다섯 명의 전문가들이 위촉장을 받았습니다. 이어 진행된 정책 간담회에서는 직전 위원장인 정영교 목사와 지엠에스 선교전략개발연구원 김철수 선교사 등이 이슬람에 대한 대책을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합동총회장 소강석 목사는 이번에 선임된 전문위원들이 협력하여 이슬람의 포교화를 막고 한국교회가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국 해비타트와 인터넷 서점 예스이십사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소외계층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주거환경 개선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양기관은 주거지원 사업이 활성화할 수 있도록 관련 캠페인을 진행하고 사회공헌 활동 장려운동에도 앞장설 계획입니다. 해비타트 윤형주 이사장은 안락한 주거환경의 중요성에 관한 사회적 인식을 증진해 실질적 개선이 이뤄지도록 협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디자인으로 예배하는 디자인 스튜디오 윤선 디자인이 신학생들의 도서 구입비 지원에 나섭니다. 신학기마다 적지 않은 비용으로 전공책을 구입하는 것이 쉽지 않은 신학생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신학생은 윤선 디자인 블로그와 페이스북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 중 선정된 스무 명에겐 오만 원 도서 상품권이 지원됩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
기독교 사립학교들은 기독교 이념에 입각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립학교의 자율성을 제한하는 정부의 공영화 정책, 일명 사립학교법 개정안에 기독교육계가 큰 우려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번 기독사학법인의 연합이 기독교 교육을 바로 세우는 출발점이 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